Rocket Rain!
안녕하세요, 샤인입니다. 네, 오늘은 바운티 모드의 햇빛은 쨍쨍이란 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이 맵은 보는 것처럼 원거리 브롤들이 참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맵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그래서 오늘은 제가 갖고 있는 브롤들 중 원거리 브로, 브롤인 브록을 이용해서 한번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시작해보겠습니다. 렛츠 차! 네, 파이퍼, 브록, 콜트. 원거리, 대표적인 원거리 브롤들이죠. 네, 저랑 파이퍼랑 이제 겹쳐졌어요. 일단 네, 보면서 일단 나이스 샷! 일단은 침착하게 이동, 어디로 이동할지 하면서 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오케이. 일단은 분위기가 저희 쪽에도 많이 좋아졌죠? 자, 오케이. 어우, 일단은 무빙 피하는 것도 참 잘 피해야 돼요. 이렇게 원거리 브롤들이 있, 있는 경우에는 보통 좌우 무빙이 좋아야 되거든요. 아우, 십 대 십. 자, 아우, 십 역전당했네. 이렇게 침착하게 총을 피할 수 있, 피할 생각을 하면서 상대, 상대가 언제 뜰 건지 예상하면서, 아이고, 도망갔다.
Oh yeah, turning up the boombox.
자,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샷. 계속 체크를 해주세요. 움직, 움직임을 계속 하면서 피할 수 있을 정도로 계속 피해줘야 돼요. 오케이. 아, 집중하게 되네. 오케이. 제발, 맞아라! 아. 오케이, 오케이. 아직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오오오, 오케이. 어우, 겨우 피했다. 한 대만 더. 아이고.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케이. 피하고. 오케이, 탔다, 탔다. 오토 에임. 오케이, 나이스 샷. 오케이, 파이퍼까지. 오. 어, 나이스 샷. 그리고 상대 파이퍼, 페니, 콜트.
네, 이번에도 저는 이렇게 한번 기다렸다가 상대 위치를 확인하고 나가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콜트, 오케이. 오케이. 콜트 인터넷 선생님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나이스! 깔끔했죠? 바이퍼가 오기 전에, 아, 오케이. 제가 한번 뿌려줄게요.
Move those feet to the boombox beat.
오케이. 아, 이게, 오케이. 나이스 샷.
I'm on top of my game.
캐릭터가 움직이는 거를 확인을 하면서 조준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제 미사일이 날아가는 속도와 상대방이 움직이는 속도를 계산해야 되기 때문에 연습이 진짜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저도 이게 엄청 잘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하려고 노력을 해보거든요. 이렇게 도와주러 가자, 도와주러 가자. 아, 원래 이거 부시면 안 되는데.
Boombox, baby.
그냥 너무 신났다, 너무 흥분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저 잡을 수 있... 오케이, 나이스 샷. 어우, 콜트 나이스. 티키타카 됐죠, 완전. 진짜. 이게 바로 팀플이었어요, 지금. 오케이, 피하면서, 바이퍼 신경 쓰면서 피하고, 쏘느냐? 쏜다! 오케이, 내가 때렸다. 아이고, 밑에가 맞았네. 콜트가 맞았고, 쏘냐? 오케이. 아, 아슬아슬하게 잘 피하고 있죠, 그래도.
Rock don't stop.
오케이, 오, 콜트랑 저랑 되게 합심이 좋았어요. 오케이, 나이스 샷. 아우, 다이나, 다이너마이크 잘했다. 오케이, 이 게임도 무난하게 이겼네요. 어, 다이너마이크가 생각보다 요 맵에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Rock is O P.
나중에는 한번 다이너마이크를 한번 해봐야 되겠어요.
For real?
오케이, 아우, 나이스 샷. 시원하게 이겼습니다. 네, 그리고, 오, 크로우, 셸리, 발리.
Time to move to the boombox groove.
여기는, 어, 뭔가 픽이 랜덤 픽이라서 그런지 잘못 걸린 것 같죠? 시원하게 한번 이겨보겠습니다. 오케이. 안 돼, 오케이. 크로우, 크로우 쪽을 안, 크로우 우리 도와주면서 셸리, 셸리 있는 것도 조-, 보면서 이제 지원 갈 수 있게 시야를 넓게 봐야 될 것 같아요. 갑자기 바-, 달려들으면 분명히 한 명만 있으면 분명히 저희가 불-, 죽을 수밖에 없거든요. 근접 유닛들이 많아가지고. 발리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앞으로 앞무빙 치면서 하면 될 것 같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거 잡자, 잡자!
Oh, I was lagging.
아우, 아, 아, 이게 바이퍼만 조금만 더 줬으면 됐을 텐데.
Let's do thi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번에 공으로 따다다닥. 아, 그래도 맞춰.
Oh yeah, turning up the boombox.
아이고.
또 내려올 거지? 한 대 맞아라! 오케이. 맞아라! 오케이. 아, 육 대 사 되게 치열해요. 어찌, 어쨌든 간에 들어오려는 자와 들어오는 걸 막으려는 자, 이렇게 두 팀으로 나눠진 것 같은데, 어, 제발 살려야 돼. 아, 팔 대 팔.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힘들게 힘들게 세웠다. 이것만 있으면 이제 저희가 이제 진영을 앞으로 당길 수가 있어요. 오케이, nice shot.
Take the L.
잘 잡았어요, 지금. 오케이, nice shot. 보셨죠? 자, 이거는 궁 아낄 필요가 없어요. 이제 저희가 유리하니까 계속 못 오게만 막으면 돼요. 피만 제가 채우면서. 제발! Nice shot! 오케이, 오케이.
I'm on top of my game.
집중! 오케이! 오케이. 아우, 아주 시원하게 이겼습니다. 아, 역시 원거리 딜러로 하니까 시원하네요. Nice shot! 네, 오늘은 이렇게 바운티 모드의 햇빛은 쨍쨍으로 브록으로 플레이해봤는데요. 브록 같은 경우 원거리 브롤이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이길 때마다 기쁨은 정말 두 배가 늘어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 영상을 보고 즐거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내일 이 시간까지 파이샤! 안녕!